한 주간 주식시장에서 일어났던 일들을 우리만의 시각으로 풀어보는 RaeRi Partners입니다. 자, 이번 주에는 또 어떤 이슈가 있는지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첫 번째로는 단골 손님이죠. 이수페타시스입니다. 드디어 이수페타시스가 유상증자를 철회했습니다. 정확한 철회는 아니고요. 예전에는 이제 기존에는 유상증자를 하면서 시설 투자 그리고 제이오 인수 이렇게 했었는데 제이오 인수를 철회를 하고요. 시설 투자에 대해서만 유상증자를 한다 이렇게 나왔고, 그랬더니 한투에서는 목표가를 2배로 높였습니다. 7만 원. 근데 이제 한투 저분이 약간 이제 이슈가 있는 게 유상증자 처음 이제 한다는 이야기가 나왔을 때 이수는 그럴 리가 없다라고 말씀하신 분이라 가지고 공경에 처했던 그런 분이기도 하고요. 다음 페이지 보시게 되면 이제 그 정정사항으로 해서 타법인 주식 출자증권 양수 결정을 계약을 해제한다. 근데 이제 재밌는 게 매도인의 의무 불이행으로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저게 매수하는 사람이 의무를 불이행한 것 같은데 어찌됐건 저런 식으로 해서 제휴한테 계약금 반환 요청을 하고 안주에 소송 걸겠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고요. 그래서 주가는 보시는 것처럼 많이 올랐고 그렇습니다. 그래도 그랬더니 또 주주연대 쪽에서는 되게 재밌는 일이 있는데 이렇게 취소가 나왔으니까 격려금을 줬으면 좋겠다. 주주연대 일하시는 분들한테 그렇게 이제 이야기를 하고 있고요. 저게 뭐 필요는 한 것 같으면서도 주주연대 활동을 저렇게 돈 벌라, 그러니까 이게 주주연대를 구성을 하고 활동을 한 다음에 성과가 나오면 주주연대에서 활동한 사람들이 돈을 가져간다는 게 맞나 싶기도 하고, 또 한편으로는 그거 바라고 한 건 아니지만 성과가 나왔으면 주는 게 맞다라는 생각 들기도 하고 뭐 그렇습니다. 예.
예. 아, 결국은 이수페타시스에서 유상증자는 강행을 하는데 그 사용처에 대해서 그러니까 주주들이 제기했던 게 유상증자도 유상증자인데 그 유상증자의 목적이 요 이제 2차 전지 제이오 인수, 왜 뜬금없는 제이오 이런 걸 인수하냐, 왜 이런 걸 인수하기 위해서 우리의 생돈을 빨아가냐, 이렇게 난리쳤던 건데 그 이수 페타시스 입장에서는 그러면 제이오 인수는 철회하겠다. 우리가 잘하는 것만 잘할게. 미안하다. 우리가 잘하는 것만 하겠다. 라고 결정을 한 것 같아요. 이제 그걸 논의하기 위해서 저번 공시가 이제 일정 미정으로 공시를 냈던 거고, 이번에는 제이오 인수 철회하면서 일정을 확정 지은 거고. 이게 뭐 조삼모사죠. 네, 조삼모사인데, 어찌됐건 간에 제이오 인수를 철회하면서 이제 주가가 급등을 했습니다. 주가가 이제 반등을 했고요. 주가가 반등을 하고 예전 이제 제이오 인수와 유상증자 공시가 나가기 전 뭐 4만 원대까지 다시 진입을 한 것 같아요. 어찌됐건 그 기존 주주들 입장에서는 반색하고 있다라는 걸 보여주는 거예요. 근데 우선 SPA 계약상 매도인의 의무 불이행. 이거는 통상적인 거예요. 이거는 내가 잘못해도 귀책 사유는 무조건 매도인한테 있는 거예요. 내가 매수인이라고 하면 무조건 귀책 사유는 매도인한테 있는 겁니다. 안 그러면 제가 아마 계약금 지급으로 저희가 아마 요 제이오 인수를 위해서 계약금 한 130억 정도를 돈을 줬고 잔금을 유상증자 끝난 다음에 돈을 넣고 유증을 또 넣고 시비를 좀 인수하고 막 이렇게 했었을 거예요. 근데 그러면 처음 SPA, 그러니까 주식매매 계약서죠. 예, 경영권 주식매매 계약서 계약금 한 130 몇억 정도, 7억 정도인가요? 130억 정도를 먼저 줬을 거예요. 당연히 그러니까 계약할 때 계약금 주죠. 10% 정도를. 근데 내가 마음이 바뀌었다고 해서 우리 주주가 반대한다고 해서 계약을 나가리치면 130억은 날리는 거예요. 기본적으로 날리는 거고 또 계약서를 좀 이렇게 자세히 봐야겠지만 위약벌까지 있으면은 이제 위약벌까지 있으면 난리 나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통상적으로 누가 어느 쪽에 귀책 사유가 있든 없든 그거와 상관없이 무조건 법적 분쟁 들어가는 겁니다. 안 그러면 배임하고 횡령이에요. 횡령보다는 배임이죠, 배임. 그렇기 때문에 계약서의 내용에서 진술과 보장, 그리고 상대방에 대해서 실사를 했더니 이러이러이러한 문제들이 있더라. 그냥 인수하려면 그냥 내가 그냥 갖고 가는 건데 지금 문제가 이렇게 생겼으니 꼬투리를 잡아서 이것 때문에 계약을 해지하니 다시 계약금 130억 다시 돌려줘. 이렇게 하는 겁니다. 이렇게 하는 거고요. 그럼 상대방 입장에서는 이거 뭔 개소리야 이렇게 얘기할 수 있는데 제이오가 유리하죠. 제이오가 한 7대 3 정도 유리합니다. 왜냐면 완벽한 게 없기 때문에 제이오가 7대 3 정도 유리하고 보통 돈은 먼저 들어와 있어서 제이오는 다른 이제 매수자를 찾기가 쉽지 않죠, 솔직히. 그래서 그냥 계속 영업을 하거나 이제 계속 찾는 건데 그 와중에 130억은 그냥 쓰면 돼요. 그냥 쓰고 뭐 하다못해 공증 걸어가지고 130억에 관련돼서 보증보험 끌어가지고 공증 걸고 한 40억이나 한 50억 그냥 공탁하면 되는 거기 때문에 한 돈 100억은 그냥 쓰는 거예요. 나중에 결론은 어떻게 날지 모릅니다. 결론은 어떻게 날지 모르는데 통상적으로는 한 절반씩 130억에서 니네도 귀책 사유있고 딱 누가 봐도 이건 이수페타시스가 그냥 안 사겠다고 한 건데 그래도 그럼에도 불구하고 얘들이 이게 징징거리고 꼬투리를 잡고 이제 쇼부 보는 입장에서는 그래도 한 130억이면은 한 뭐 반반, 70, 한 80억씩, 80억 다시 돌려줘라. 뭐 이렇게 결론이 날 가능성도 높다. 거의 뭐 7대 3 정도가 될 것 같긴 한데 제가 봤을 때는. 아, 근데 거의 제이오 입장에서도 그냥 뭐 이게 뭔 짓거리인지를 모르는 거죠. 짜증나는 거죠. 다 계좌까지 다 오픈해주고 계약서 다 오픈해주고 다 했더니만 갑자기 뒤통수 맞은 거죠. 근데 뭐 끝까지 가면 130억 그냥 먹을 수도 있죠. 예, 뭐 그거는 이제 사람들 경영진들의 양쪽 경영진들의 성향과 관계에 따라서 조금 차이가 있다고 보여집니다. 근데 어찌됐건 이수페타시스 입장에서는 이수페타시스의 주주들, 이제 소액 주주들 있죠. 소액 주주들 입장에서는 좀 잘된 일이다. 근데 유상증자를 또 이렇게 생각하면 유상증자를 시설장치 증가를 위해서 처음 했던 5천억이 아니라 2,500억만 하겠다. 그랬을 때도 반색을 했을까요? 아니요, 그렇지는 않았을 것 같은데 그것도 어떤 난리를 쳐가지고 아니 그 왜 회사에서 돈 벌어가지고 시설장치 증대를 하지 왜 주주돈을 빨아가지고 굳이 지금 시점에서 이렇게 하려고 하냐. 또 난리 쳤을 거예요. 근데 그 사유가 한 절반 정도 하나 주고 하나 이제 빼는 거죠. 두 가지를 내는 거죠. 제이오 인수를 위해서 유상증자를 한다. 그러면서 절반은 제이오 인수하고 절반은 시설장치 증가를 한다. 하도 난리치니까 그럼 제이오 인수 안 할게. 했더니 어 좋아. <laughs> 좋아. 우리는 과거를 잊었어. 뭐 이런 거. 그럼 니네 잘하던 것만 해라. 뭐 이렇게 되는 것처럼 보이는 거죠. 예. 그런 입장에서 근데 또 모르죠. 이수 페타시스가 아니라 이수그룹 다른 기업 이름으로 제이오를 인수하는 조건으로 뭐 이수화학이나 뭐 다른 이수 기업에서 그래 백삼 그 계약금 다시 돌려줘. 우리가 너희 거 사줄게. 주체를 바꿔주면 뭐 제이오 입장에서는 어차피 상관이 없으니까 어, 제이오 입장에서 어차피 상관이 없으니까 계약금 다시 돌려주고 다른 회사한테 팔면 되는 거니까. 아, 물론 이제 좀 그러면 계약의 우위의 입장에서는 설 수 있겠죠. 제가 봤을 때는 그렇게 될 것 같고요. 예, 이거는 뭐 통상적인 M&A에서 이런 일이 벌어지면 무조건 그 계약금 반환 소송까지 가는 게 통상적입니다. 예. 그 아마 요 최근에 이런 거하고 비슷한 일이 동화약품에서도 동아제약인가요? 거기서도 일어났기 때문에 뭐 특별한 일은 아니에요. 예, 특별한 일은 아니고 다만 이제 소액주주들이 여기서 좀 특별한 거는 유상증자 절반을 처리하고 절반은 진행을 하는데도 주가가 이렇게 반색을 했다. 아, 뭐 그런 내용인 것 같아요. <laughs> 두 대 맞았는데 한 대를 복수했다. 뭐 이런 거? 그리고 이거는 격려금은 뭐 그렇죠. 소액주 입장에서는 내가 이제 한 뭐 예를 들어서 1억을 집어넣었는데 얘 반토막 났어. 유증하고 제이오 인수를 위해서 유증한다고 해가지고 한 1,000만 원 집었는데 이게 500만 원이 됐어. 근데 얘들이 잘해 뭐 어떻게 해가지고 싸바싸바하고 난리치고 난동 피니까 다시 1,000만 원이 됐어. 그러면 야, 난리친 애들한테 한 200만 원이라도 줘야 되는 거 아니냐. 그래야 다음에 또 하지. 뭐 이런 건가? <laughs> 아, 이런 거면은 뭐 돈 많으면 드릴 수 있죠. 돈 많으면 들 수 있고. 근데 이런 거를 또, 어, 토스 계좌까지 이렇게 오픈하시고, 뭐, 그 열심히 일한 거는 뭐 격려금이죠. 예, 진짜 격려금을 해줄 수는 있으면 뭐 진짜 뭐 돈 1만 원이라도 그 열심히 하길 바라겠습니다. 아, 그 열심히 지금 한 행위에 대해서 감사드립니다. 같이 열심히 하시죠. 뭐 이런 것도 나쁘진 않은 것 같아요. 이게 주주 모임 안에서 자기들 안에서 하는 거는 뭐 나쁘지는 않은 것 같아요. 근데 주가 이게 되면은 좀 문제가 있는 거예요. 주가 경력은 받기 위해서 이거 한다. 그건 좀 문제가 있다고 보여지는데 어찌됐건 성과가 이렇게 나왔으니 뭐 봐야 되겠죠. 예, 봐야 될 것 같고요. 예, 근데 이렇게 하는 거는 뭐 그렇게 너무 그 뭐야 색깔 끼고 보는 필요까지는 없는데 이게 주가 되면은 그때부터는 이게 <laughs> 좀 그때부터는 좀 이상해지는 거죠. 예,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이제 갈수록 이제 주주들이 반대하는 유상증자에 대해서는 진행하는 게 어려워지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근데 또 한편으로는 주주들이 찬성하는 증자가 있을까라는 생각 들거든요. 아까 허 부장님 말씀대로 뭐 다른 걸로 했다 하더라도 또 반대를 했을 건데 회사 입장에서는 이제 성장을 위해서 의사결정을 할 때 자금 조달 방안에 대한 그 고민이 늘어나고 있고 조달 코스트도 늘어나고 있고 그래서 조달 부분에 대한 고민도 많아지는 그런 시기가 아닌가 생각을 해봅니다. 네. 이수페타시스는 여기까지 하고요.